미국, 세계에서 가장 큰 경제국은 새로운 금융 지진을 목격하고 있다. 월스트리트가 아니라 부동산 시장도 아닌 바로 수백만 가정의 거리와 차고에서 벌어지고 있다. 수백만 대의 자동차, 미국의 꿈을 상징하는 가 채권 추심 차량에 의해 사라지고 있다. 이제 이것은 단순한 소규모 회수가 아니다. 이것은 역사적 규모의 물결로 평가액이 8,670억 달러에 달한다. 이 물결은 딜러를 휩쓸고 은행을 흔들며 사람들을 부채의 덫으로 몰아넣고 자동차 없는 거리를 남긴다. 자동차 없이는 생활이 마비되는 나라에서. 이제 이것은 단순한 시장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것은 전 세계에 보내는 경고의 종소리다. 미국 자동차 산업의 조용한 붕괴는 다음 금융 지진이 될 수 있으며 그 여파는 미국 국경을 넘어설 것이다. 현대 미국 역사에서 자동차 산업이 이렇게 심각한 폭풍을 맞은 적은 없다. 지난 한 달 동안만 해도 200만 대 이상의 자동차가 은행에 의해 회수되었다. 평균적으로 매 30초마다 한 가정이 생계를 위해 가진 유일한 수단을 잃는다. 이 냉정한 숫자는 단순히 자동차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생계에 대한 이야기다. 미국에서 자동차를 잃는다는 것은 단순히 이동수단을 잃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 자유 자동차에 완전히 의존하는 사회에서 살아남을 능력을 잃는 것이다. 자동차 회수 건수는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어느 시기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단 2024년 한 해에만 거의 190만 대의 자동차가 회수되었으며 이는 2년 전보다 43% 증가한 수치로 대공황 기록조차 넘어선 것이다. 미국인의 85%가 서울이나 도쿄처럼 편리한 지하철이나 버스가 없는 교외 지역에 살고 있다. 로스앤젤레스나 휴스턴에서는 직장까지의 거리가 수십 킬로미터에 달할 수 있다. 자동차가 사라지면 삶 전체가 즉시 마비된다. 미국인들은 negative equity라 불리는 함정에 갇혀 있다. 자동차 가치보다 부채가 더 많은 상태다. 예를 들어 2년 전 5만 달러에 산 SUV가 오늘날에는 3만 2천 달러밖에 안 되지만 소유자는 여전히 4만 달러 이상을 빚지고 있다. 수입이 줄고 금리가 오르면 갚을 수 없게 되고 자동차는 즉시 회수된다. 금융 전문가들은 현재 미국에서 파산 위험이 있는 자동차 부채 총액을 8,670억 달러로 추정하고 있다. 이는 스위스나 터키의 GDP에 맞먹는 규모다. 이 부채 폭탄이 터지면 그 영향은 자동차 산업, 은행, 부동산에서 노동시장 전반까지 확산될 것이다.
한국, 일본, 유럽처럼 대중교통이 발달한 곳에서는 자동차를 잃는 것이 단순한 불편에 불과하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집에서 직장까지 평균 15에서 20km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자동차가 없다는 것은 존재할 수 없다는 의미다. 이것이 미국에서 자동차 회수 물결이 역사상 가장 크고 고통스러운 사건이 된 이유다. 하지만 왜 이 쓰나미 같은 사태가 바로 지금 터진 것일까? 누가 실제로 휩쓸리고 있으며 누가 조용히 이 위기를 이용해 부를 쌓고 있는가? 그 답은 당신을 더욱 충격에 빠뜨릴 것이다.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하여 2026년 미국 자동차 시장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확인하라. 어떤 폭풍도 무부요에서 나타나지 않는다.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자동차 회수 물결도 마찬가지다. 이것은 수년간 은근히 쌓여온 일련의 실수와 모순의 결과로 이제 한꺼번에 폭발한 것이다. 첫 번째는 금리 문제다. 팬데믹 이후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는 지속적으로 금리를 인상했고 자동차 구입 대출 비용을 3에서 4%에서 8에서 10%로 끌어올렸다. 평균 4만 달러짜리 자동차가 이제 거대한 부담이 되었다. 대출자는 매달 수백 달러를 추가로 상환해야 한다. 다음은 자동차 가격 버블이다. 공급망 붕괴 시기 딜러들은 SUV와 픽업트럭 가격을 4만 5천에서 5만 달러로 올렸고 이는 실제 가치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었다. 시장이 폭락하자 그 자동차들은 이제 3만 달러에 불과하다. 이 차익이 바로 negative equity의 덫으로 변하며 수백만 명이 자동차 가치보다 더 많은 빚을 지게 만들었다. 하지만 원인은 단지 가격이나 금리만이 아니다. 미국의 신용 시스템은 오래전부터 왜곡되어 있었다. 은행들은 소득이나 신용 점수와 관계없이 거의 모든 신청서를 승인했다. 당위 수익을 쫓기 위해 수백만 건의 위험 대출이 승인되었다. 경제가 악화되자 이 대출들은 시한폭탄이 되었다. 이런 상황에서 전기차의 꿈은 악몽으로 바뀌었다. 테슬라는 시장 점유율을 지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가격을 인하했고 전체 EV 시장을 바닥으로 끌어내렸다. 2021에서 2022 사이에 전기차를 구입한 사람들은 단 1, 2년 만에 수만 달러를 잃었다. 대출금을 아직 상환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들은 바로 negative equity의 소용돌이에 빠져 탈출구가 없다. 하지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위기의 가장 큰 원인은 금리, 자동차 가격 아니면 은행 중 무엇일까? 나는 당신의 의견을 듣고 싶다.
모든 위기에는 쓰러지는 자와 성장하는 자가 있다. 오늘날 미국 자동차 위기의 중심에서 그 격차는 잔인하게 명확하다. 수백만 명의 시민이 자동차를 잃는 동안 소수의 딜러와 은행들은 이 붕괴를 통해 부를 쌓는다. 수십 년 동안 존재해온 가족 경영 자동차 가게와 지역 체인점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있다. 이유는 명확하다. 플로어 플랜 금융, floor plan financing, 즉 전시 차량을 위한 대출 비용이 1년 만에 2배로 증가했기 때문이다. 1,000만 달러 규모의 재고를 가진 소규모 딜러는 차량을 그냥 두기 위해 매년 거의 100만 달러를 추가로 부담해야 한다. 결과적으로 수십 개의 중소 딜러 체인이 파산하고 직원은 일자리를 잃으며 고객은 익숙한 기반을 잃는다. 반대로 오토네이션과 리티아 모터스 같은 대기업들은 파산한 경쟁자를 헐값에 인수하며 돈을 쏟아부었다. 리티아는 미국에서 가장 큰 딜러가 되었으며 지난해만 271만 대 이상을 판매했다. 오토네이션은 소규모 매장을 대거 인수했을 뿐 아니라 수억 달러를 들여 주식을 사들여 이번 위기가 오히려 자신들을 더 강하고 부유하게 만든다는 것을 증명했다. 폭풍이 지나간 후 시장에는 몇몇 대기업만 독점 권한을 쥐게 되고 소비자들은 더 높은 가격과 적은 선택권을 감수해야 한다. 은행들은 이중 전략을 사용한다. 한편으로 기준을 강화하여 완벽하지 않은 대출은 거부하고 최소 신용 점수를 올리며 중고차 금융 지원을 완전히 중단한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위험을 고객에게 전가하면서 자신들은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한다. 웰스파고는 심지어 40건 중 5건의 대출에서 손실을 예상한다고 공개했으며 이를 허용 가능한 비용으로 간주했다. 왜냐하면 나머지 35건에서 이미 수익을 확보했기 때문이다. 이 장면은 새롭지 않다. 1997년 아시아 금융위기 당시 한국에서는 수천 개의 중소기업이 사라지고 단 몇 개의 거대 재벌만 살아남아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성장했다. 오늘날 미국에서도 역사가 반복되고 있으며 이번에는 자동차 산업에서 나타난다. 소규모 사업자는 압도당하고 거대 기업은 시장을 삼켜버린다. 그리고 이 폭풍의 중심에는 한때 산업의 구세주로 여겨졌던 부문이 있었지만 결국 이중 재앙이 되었다. 전기차와 고급차다. 녹색의 꿈, 호화로운 꿈, 모두 빚더미 속 악몽으로 변하고 있다.
수년간 전기차와 고급차는 미래와 번영의 상징으로 홍보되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이들이 위기의 중심이 되고 있다. 녹색의 꿈, 호화로운 꿈, 모두 탈출구 없는 빚의 악몽으로 변하고 있다. 테슬라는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가격을 인하했고 전체 전기차 시장을 하락세로 몰았다. 새로운 모델 Y는 몇 달 만에 5천에서 1만 달러가량 하락해 다른 제조사들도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었다. BMW i4는 48,000달러에서 39,000달러 이하로 떨어졌다. 머세데스 EQE는 한때 87,000달러에 판매되었지만 이제는 55,000달러 수준에서 고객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팬데믹 정점기에 전기차를 구매한 사람들은 이제 자동차 가치보다 2만에서 3만 달러 더 많은 대출에 갇혀 있다. 럭셔리 SUV 부문도 마찬가지로 붕괴했다. BMW X7, 캐딜락 에스칼레이드, 메르세데스 GLE는 한때 정가 이상으로 경쟁적으로 거래되었지만 이제는 거의 절반의 가치만 남았다. 11만 8천 달러에 팔렸던 차량이 이제는 약 7만 5천 달러에 불과하다. 소유자는 매달 수천 달러의 대출에 갇혀 팔 수도 없고 유지할 수도 없는 상황이다. 럭셔리 딜러들은 수백 대의 CPO 차량, 검증 완료 정품 완전 보증, 이 몇 달째 움직이지 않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아무도 관심을 두지 않는다. 왜 전기차와 럭셔리차가 가장 빨리 붕괴했을까? 그들은 세 가지 위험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너무 빠른 가치 하락, EV 기술은 매년 변하기 때문에 구형 차량은 즉시 구식이 된다. 막대한 대출 비용, 높은 금리로 월 상환액이 일반 차량의 2배에 달한다. 비싼 보험과 수리비, 부유층조차 부담스러워한다. 그리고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수백만 미국 가정의 진정한 악몽이다. 중고차 시장은 한때 미국 중산층의 구세주였다. 그러나 지금 바로 이곳이 죽음의 땅이 되었다. 15,000달러 이하의 차량, 학생 노동자 이민자를 위한 는 거의 사라졌다. 반면 수백만 대의 차량이 렌터카 및 운송기업에서 경매로 쏟아져 나오며 재고 쓰나미를 만들고 있다. 듣기에는 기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난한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다는 없다. 은행이 신용을 강화하여 현금이나 높은 점수를 가진 사람만 구매할 수 있다.
결과는 씁쓸한 역설이다. 부유층은 저렴하게 차량을 사고 가난한 사람은 차량을 잃고 돌아갈 길이 없다. 차량 상실, 일자리 상실, 수입 상실. 이 악순환이 중산층을 짓밟고 있으며 중산층은 미국 사회의 중추다. 서울이나 도쿄처럼 대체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있는 곳과 비교할 때 미국의 비극은 훨씬 심각하다. 여기서는 자동차가 없다는 것은 삶이 없다는 의미다. 시장이 혼란에 빠지면 기회주의자들이 등장한다. 그리고 이번 위기 속에서 가장 위험한 존재는 바로 타이틀 세탁차다. 휴스턴, 뉴올리언스 등지에서 수만 대의 침수 차량이 헐값에 매입된 후 타이틀 세탁꾼들의 손을 거친다. 규제가 느슨한 주에서 몇 가지 절차만 거치면 전기 장치가 망가지고 브레이크가 녹슨 차량이 깨끗한 차로 변해 3배 가격에 판매된다. 구매자는 자신이 차고에 시한폭탄을 들여놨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전기 시스템은 언제든 불이 날 수 있고 충돌 시 에어백이 터지지 않으며 고속도로에서 브레이크가 갑자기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절망적인 딜러들조차 이 과정에 가담한다는 것이다. 고객이 갚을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계약을 성사시켜 차를 밀어내고 대출이 파산하면 외면해버린다. 그들의 눈앞의 이익은 곧 구매자에게 내일의 repo 악몽으로 돌아온다. 결과적으로 미국 중고차 시장은 양쪽에서 독에 물들고 있다. 한쪽은 타이틀 세탁 범죄자, 다른 한쪽은 도덕을 무시하는 딜러들이다. 사람들은 돈만 잃는 것이 아니라 매일 달리는 도로 위에서 생명까지 위협받는다. 그리고 미국 자동차 위기는 이 나라 국경 안에서만 멈추지 않는다. 자동차 산업이 글로벌 공급망과 긴밀히 얽혀있기 때문에 여파는 즉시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 한국에서 현대와 기아는 SUV와 EV로 미국 시장을 정복했다는 자부심을 가졌다. 하지만 이제 미국 EV 거품이 터지면서 수출 실적은 곤두박질 칠 위험에 직면했다. 미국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면 수많은 한국 자동차 수출 계약이 공중에 매달리게 된다. 일본에서 토요타와 혼다는 이 신중했고 하이브리드에 더 의존했다. 이 덕분에 테슬라나 BMW처럼 자유 낙하를 피할 수 있었다. 그러나 미국인들이 대출 능력을 상실하면 연료 절약형 세단조차 판매가 어렵다. 일본의 신중함이 충격을 줄였지만 면역까지 주지는 못했다.
유럽도 안전하지 않다. BMW, 메르세데스, 볼크스와겐은 미국과 중국에 크게 의존한다. 두 시장이 동시에 위기에 빠지면서 독일 자동차의 심장은 거세게 흔들리고 있다. 유럽의 럭셔리카, 한때 상징이었던 가 이제는 거대한 재고 부담으로 변해 버렸다. 한편 동남아에서 남미까지의 개발도상국들은 또 다른 결과에 직면하고 있다. 미국 중고차가 자국 시장으로 밀려 들어오는 것이다. 미국에서 타이틀 세탁된 침수차가 라고스, 마닐라, 심지어 하노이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 이는 미국의 위기가 단지 미국인의 삶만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소비자의 안전까지 위협한다는 의미다. 이제 이것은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서울, 도쿄에서 베를린까지 전 세계에 여진을 일으키는 지진이다. 그리고 어디에서든 사람들이 자동차를 소유하기 위해 빚을 져야 하는 곳이라면 미국의 망령이 찾아올 수 있다. 그렇다면 미국은 언제 바닥에 도달하고 누가 살아남아 버틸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2026년 1월에서 6월 사이에 미국 자동차 시장이 최저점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한다. 그때 수백만 대의 회수차, 렌터카, 법인 차량이 동시에 시장에 쏟아져 나오며 가격은 급락해 럭셔리카조차 초대형 할인품으로 전락할 것이다. 그러나 모든 부문이 동일하게 회복되지는 않는다. 럭셔리카 빠르게 바닥을 찍지만 사치 수요가 사라져 회복은 더디다. SUV와 픽업트럭 공급 과잉이 이어져 수년간 균형을 되찾기 어렵다. 세단과 왜건 잊혀진 보물이 될 수 있다. 위기 속에서는 헐값이지만 시장이 안정되면 가장 빠르게 회복할 것이다. 전기차 EV 여전히 커다란 물음표다. 기술 변화가 너무 빨라 감가상각 속도가 모든 예측을 넘어선다. 시장이 회복하더라도 EV는 계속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 확실한 점은 이번 위기는 단기 조정이 아니라는 것이다. 이것은 영구적인 구조 변화다. 2026년 이후 시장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고 소수의 대기업만이 지배하는 새로운 질서가 형성될 것이다. 소비자는 선택권이 줄어들고 은행의 금융 권력은 더욱 절대적이 된다. 8,670억 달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그것은 빚 위에 세워진 꿈의 경제가 치른 대가다. 바퀴가 멈추는 순간 시스템 전체가 내리막길로 떨어진다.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세계를 향한 데모 버전일 수 있다. 이것은 경고의 종소리다. 우리가 빌린 바퀴 위에 경제를 세우고 있으며 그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취약하다는 사실이다. 이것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자동차 회수 물결이다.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새로운 글로벌 위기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준비한 사람은 기회를 잡을 것이고 눈 감은 사람은 희생자가 될 것이다. 이 영상을 친구들과 공유해 미국에서 벌어지는 위기를 더 많은 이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하라. 그리고 최신 분석을 계속 받아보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라.